아, 또 힘들 예정.
하나도 안 힘든데.
아, 40대,
파이팅.
더타피,
화이팅!
40대인데 힘 넘치는 40대라.
더타피.
텐트 거점.
텐트,
텐트.
텐트요.
텐트, 텐트, 텐트. 야, 나 혼자 내리막 혼자 가는 거야? 아, 너무하네.
우와, 롱 짱 많아요.
응? 그래요?
헐, 한 3, 4명 있어요. 아치.
뭐야, 여기 왜 나오는 거야? 여기 X님 여기서 왜 나와? 다 롱에 나오는데. 아니,
아치 한 3명 대기.
나 X님 쏘려고 쏜 게 아니에요. 나 앞에 있는 사람 쏜 건데, 아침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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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치 하나 더, 아치 하나 더, 아치 하나 더.
아, 헥스터님 저기 있어.
텐트 뒤에, 아치 뒤에 텐트, 나이스.
헥스터님, 우리 시장길 쏘고 있고, 아치로 가요. 아치 쪽 가고 있어요. 아니, 거기 없어요, 거기 없어요. 아치로 가고 있어, 아치로.
못 잡았어요. 깡통.
나이스. 아, 우리 포인트 맞네요. 넷. 포인트 넷.
농문.
잘랐어요.
아이고, 못 잡았다.
나이스. 아, 이 팀이 좀 안정적이네.
아, 교수님. 교수님,
아이고. 옥지에 아치로 들어와요. 옥지 아치.
중입파 중.
공격받아겠어요. 다음
아치,
2명.
포인트.
아치. 시장길 전진, 계단 쪽 전진 가요. 옥지 계단 쪽 전진. 신전 가야지. 신전 가야지.
아.
얍. 신전 가야지. 피했지롱. 잘랐고. 전진 올 것 같은데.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아, 이거 근데, 씨, 너무 힘든데? 큰일 났네.
아, 발소리 들었는데. 중앙계단 아래. 중앙계단 아래.
아.
이게 가요, 이게. 이게. 중앙계단 아래 발소리 하나 더.
어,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아, 이거. 벽에 아니, 나 벽, <laughs> 아니, 나 벽을 뚫고 맞았어. 이거 봐봐요.
아, Y 들어갔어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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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들어갔어요.
1개 1개거든요.
아니.
내려와서,
트레이드.
아, 나이스.
내려와 있어요.
이제 올라올 건데.
트레이드, 옥지.
어, 나이스.
빨리 끝날 수 있겠다.
이게 옆에
아, 못 잡았어요? 1개로 가요.
센터 가야지.
센터 가야지.
어디야?
쪽문에 하나.
이게 들어가, 이게 들어가요? 조스님 이게?
헥스터 4번, 헥스터 4번.
컷. 4번은 또 어디야? <laughs>
<laughs>
4번 아까 중앙.
번호가 왜, 아니, 번호가
시장길, 시장길.
이거 우리.
도대체 몇 개. 아, 시장길.
시장길 담벼락.
어?
시장길 담벼락. 4번이 시장길에 있는 담벼락이에요.
4번.
과일가게 담벼락.
아. 녹방 옆길. 주차장 쪽으로.
4번 숨어서 안 나오는데?
불러요. <laughs>
아이고, 아, 1번으로 빠졌잖아.
아, 잘못 갔어.
1번은 또 어디야?
아.
아, 씨.
와이프가 조용하래요.
견문. 물통. 견문. 물통.
오, 깜짝이야. 야. 깜짝 놀랐어. 주차장?
대문 하나.
아, 다들 사프를 진짜 열심히 한다.
야, 트레이드다.
아, 왜 러브니 졌다. 아, 씨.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힘들어, 왜 이러지?
사플들 진짜 열심히 하네.
2층 테라스. 2층 테라스. 테라스. 테라스.
앞에 있다, 요 앞에. 요 앞에 있어, 요 앞에.
시장길.
앞에. 앞에.
농문 뒤쪽 탄창으로 전진.
2층에 아직 있어요?
빠른 중립화 갑시다.
다음 어디지? 이거 먹고.
다음 텐트. 시장길 전진 있었는데 다 봤나요? 휴브리 거기 있을 텐데.
물통에 거점이 있어요. 가운데.
대문 둘.
휴브리 벌써 다음 포인트 간 것 같아요. 킬로그 못
아이고.
아, 앞에 있다.
갔었는데.
아, 달리. 아, 여기 또. 그 상자 위에 올라가 있어요?
아하.
상자 위에.
기역자, 기역자, 기역자 조스, 기역자 조스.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기역자 조스.
쪽문 앞에.
정확했다.
앞쪽으로 둘 있어요.
다음 텐트.
기역자에 둘.
텐트가,
아,
기역자에 둘
텐트, 텐트.
기억자 늦게 들었다.
있어요. 어허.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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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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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텐트. 우리 편 한 명 있네요.
기억자 아직 있을 것 같아요.
텐트.
나이스 컷.
조스컷. 하나 더 있다. 정거점에 한 명 더 있어요. 소리 나요? 러버님?
인서트님 컷.
헤헤. 뭐야?
럼님.
<laughs> 일로 돌아왔어, 뭐야.
<laughs> 나이스 러버님.
<laughs>
나이스.
못 쫓아오던 소리가 저거구나.
아, 일부러 기다렸는데. 센터 거점에 둘 있었어요.
아우.
역전됐네.
아이고.
십자 하나랑 아치 하나.
네.
쪽문 앞에 하나, 이제. 아치는 몰라요. 쪽문 폭 가고 쪽문에 발소리 두 개.
못 잡았어요. 헬스 들어와요. 트레이드다, 트레이드. 총문 하나 들어와요.
뭐야, 이거
뺏기는 중?
뒤치기,
롱길 우리야?
응.
뒤치기, 뒤치기.
컷, 컷. 아이고. 쪽문 쪽에서 뺏기는 중.
아이고, 뒤에도 하나 더 있다. 중길에 하나 있어요.
쪽문 쪽 노란 텐트.
그, 뭐지? 그 롱길 옆길? <clears throat> 녹색 문길.
쪽문 쪽 노란 텐트.
하나 전진 있어요. 농문 옆길에.
어딨어?
아! 저 안쪽에. 녹색 문 전명 쪽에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물통 쪽.
한 명 더 있어요.
롱째요, 롱.
나이스!
내리막에서 롱째요.
<laughs> 두 명, 여기, 두 명이다.
아치. 아치 들어왔어요.
왜 뺏기는 중이지?
아. 셋을 잡았는데 뺏기네. 와, 씨.
먹고 있다, 우리가. 롱에 하나 있어요.
하나.
롱길.
녹방에서 앞으로. 녹방에서 앞으로.
아, 못 잡았어. 거점 못 잡았어.
어디, 어디?
거점, 롱길. 텐트 안에 숨었어요. 거기, 롱길 봐요, 롱길 봐요. 이제 롱길 본다. 거점 하나 또 들어왔어.
뭐야, 저기 아치 있어요, 아치.
아,
아치에서 들어가요?
아.
옆집도 벽, 뒤쪽이었어? 녹방 쪽, 아치.
녹방은 잡혔고.
아니, 녹방 앞에, 아치.
어딨어?
더 있어요?
아, 뒤치기.
롱길, 롱길. 롱길 쬐고 있어요, 무통 뒤에서.
아, 진짜.
너무 견고하게 쪼고 있는데, 저기.
아이고, 계단 앞 전진.
계단 앞이라. 나와라. 안 나오네. 어이씨, 어이, 뭐야, 저기. <laughs> 아이, 뭐야. 세 명 있어요, 눈길에. 세 명이 딱 앉아가지고 대기하고 있어.
우와, 왜?
존나 무섭네.
과감하게 버리고 저기 가요. 신전 가요, 신전.
아, 총이 왜.
그 거점 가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그냥 신전 가요, 신전.
오케이. 신전 가시죠, 신전. 아, 머리 아파. <clears throat>
전 포인트에 지금 3명 있어요. 3명.
한 명은 나온다.
탄창 저예요.
오케이.
주차장 있어요, 주차장.
어? 아, 못 죽였다.
컷.
아이고.
포인트 와주세요.
아.
컷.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헥스터, 오르막 올라가요. 헥스터.
뭐, 아, 보였나 보다.
오르막 탄창, 오르막 탄창, 헥스터.
오르막 탄창 올라왔고, 중앙계단도 올라왔어요.
그럼 뒤치 올 거예요, 뒤치.
중앙계단도 올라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꺾이는데, 꺾이는데. 잡았어요? 꺾이는데?
이게, 아, 뭐, 네.
잡았죠?
Nice.
잡았죠?
1, 3개, 3개. 3개. 복지. 꺾이는 데 들어있어요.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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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다 잡았죠?
Nice, nice.
텐트 많다. 아니, 저기, 태그 많다.
어디 있어요?
가면서 먹을게요. 먹을 수 있으면.
입구 둘 컷.
없어질 것 같은데, 가는 길에.
못 잡았어요.
2개 올라갔어요, 2개. 아이고, 이걸 못 자르네.
컷, 이게 컷.
나이스.
자, 1개 올라가요.
확인.
중앙 먹어야 돼요, 중앙.
아, 중앙계단 옥지. 중앙계단 옥지.
중앙 포인트 가야 되겠다.
와, 뭐야? <laughs> 큰 길에 둘, 큰 길에 둘,
자기.
큰 길에 둘,
막판이 한 5분 남았어.
큰 길에 둘.
아, 달리님 안 죽었어.
한 명 더 있어요, 이거.
와, 여러 명.
오케이.
과일 가게 둘, 과일 가게 둘.
얌얌만 하면 되겠다.
시장길에서 대문으로 가요.
하나 더, 하나 더.
둘이에요, 둘.
아, 잡았어요?
하나 더 있어, 여기.
어, 뭐야.
나이스.
뒤에 있다.
뒤에 기억자. 기억자. 우리 앞에 전진. 들어가요. 포인트로 들어갔어요.
주차장, 아, 기역자 2명.
어이가.
와, 이거 뭐야? 이게 안 죽는다고? 전진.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시장길.
어? 나 말해주지 마요.
옥자. 아, 녹색 건물.
X 안 잡혔어요, 시장길.
잡았어요.
시장길 안 잡혔어요. 나이스.
아이고야.
나이스.
아, 아깝다. 포인트 컷. 아, 포인트 또 있네. 잡았는데.
쪽문도 있어.
아.
응? 아이고, 아이고, 앞에 성광 조심.
옥지 있어요, 옥지. 쪽문. 들어가요. 나이스.
아, 4번, 4번.
있어요, 러버님. 롱에 있어요.
대문 쪽. 대문 나왔어요. 기억자.
쪽문 들어가요. 쪽문 지금 들어가요.
아, 이런.
지금 들어가요.
잡았어요.
아, 못 잡았어. 쪽문에 하나 있어요?
이거 뺏기면 안 돼요. 중립아 조금이라도 합시다.
쪽문에 아직 있어요?
아이고.
나온다.
오케이, 했다, 했다. 했어요, 했어요. 안에 했어요.
아, 헥스 기다렸어.
아이고.
아이고, 중립화 못했어요. 밟아주셔야 돼요.
어디서 기다려요?
그, 견문 앞에서.
대문 쪽 꺾인 데 있어요.
견문 앞에서 대기 중.
아, 응.
아, 쪽문 밖에. 쪽문 밖에 있어요, 문 밖에. 이제 들어가요.
거점 많이 들어와요.
조스.
아이고. 아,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나가서 좀 잘라볼게요.
초록집 뒤에 한 명 있어요.
아하. 대로에 둘, 대로에 둘.
주차장 쪽.
견문 쪽으로 둘 돌았어요.
아, 이런. 옥진님한테 죽었네. 씨. 녹방 하나?
아,
나이스. 안나님.
아이고, 걸렸어, 씨. 쪽문 앞에 하나. 깨진 집에 조스.
아, 녹문, 녹문. 녹지.
과일 가게 조스.
잡았어요.
나이스.
있어. 아, 저, 동문.
나이스.
드릴게요, 포인트.
거점 위주로, 거점 위주로.
아, 죽었다.
나이스.
물탱크에도 하나 있어요. 물탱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똥문 들어와서 물탱크.
잘렸어요.
물탱크 하나 있어요, 지금? 물탱크.
뭐야, 뭐야.
물킬.
뭐야.
지금 있어요. 아직 있어요.
쪽문 둘, 쪽문 둘, 쪽문 둘. 하나 더. 중문 발소리 들리는데 중문 조심하세요.
괜히 점프해가지고, 씨. 달리님한테 잘렸네.
네, 잡았다. 벌써 잡았다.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고 있어요.
아,
아깝다, 아깝다.
교전 중.
왔다. 왔어, 교전 중 왔어.
쪽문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쪽문 있어요. 하나. 아직 멀었어요, 오려면은. 거점 중앙에서 하나 먹어요.
아하, 못 잘랐어요, 중앙. 쪽문 보다가.
아이고.
초록집.
아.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하나 왔다, 하나.
녹지밭, 녹지밭.
하나.
뺏기고 있다.
우리 대문 앞에서
아!
농문 앞, 농문 앞.
빨렸어.
녹지.
쪽문에 하나 더, 쪽문에 하나 더. 택시 위에.
녹방, 녹방.
내려갔다.
녹방 조심. 녹방 조심. 녹방 우리 주차장 조심.
기역자 꺾이는데 하나.
꺾이는데 컷.
나이스.
농문, 농문, 농문.
어휴.
쪽문 야자수, 쪽문 야자수.
아.
아이고, 가운데 물통 위에도 올라와 있어요. 샷.
포인트 컷, 캡처.
없어요, 없어요.
중립할게요.
나이스.
하나 들어온다. 들어왔다.
다 죽었어.
오. 아, 이게 또 중립화가 되네.
어, 깜짝이야.
거점으로 와주세요, 바로.
바로 가고 있어요, 바로 가고 있어요.
네.
견문 들어와요?
노란 통로 하나?
노란 차, 노란 차. 택시, 택시.
중앙, 중앙.
택시. 쪽문 쪽 택시. 둘.
확인.
택시 컷.
아, 당했다.
아, 2번. 중앙에, 거점 중앙에. 과일 가게 쪽에도 하나 발소리 들리는데.
아이고, 태그 3개밖에 안 남았네.
두 개, 두 개. 두 개입니다, 여러분. 두 개.
아, 두 명이야, 왜.
옥지 과일 가게 있어요.
아, 이런.
오케이.
아이고.
Nice.
에코, 지지.
GG, GG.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